안녕하세요. 마음공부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계속 오르고 도대체 뭘 아껴야 저축이 될까요? 노후 준비요? 솔직히 지금 당장 살기도 벅찹니다. 특히 MZ세대는 절약과 저축, 미래 준비 사이에서 무력감과 좌절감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건 지금 작은 실천 하나입니다. 오늘은 20대부터 80대까지, 그리고 이제 노후를 눈앞에 둔 분들까지 모두 함께 실천할 수 있는 절약과 저축의 실질적 방법과 불교 철학이 전하는 마음 다스림의 지혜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일부 노후를 두려워하지 않기 위한 첫걸음. 왜 절약인가? 우리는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그리고 그 나이듦의 끝에는 노후라는 삶의 챕터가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노후를 준비되지 않은 미래로 두고 살아갑니다. 지금 당장도 빠듯한데 무슨 노후 준비? 다음 달 카드값부터 막막한데 무슨 절약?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하지만 바로 그 생각이 우리를 더욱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노후가 두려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후는 미래가 아닙니다. 노후는 지금 이 순간에도 천천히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노후를 든든하게 만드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바로 절약과 저축입니다. 물론 절약이라는 단어는 왠지 모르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쪼잔해 보이고 초라해 보이고 인생을 제대로 못 즐기는 사람 같다는 이미지요. 하지만 그건 오해입니다. 진짜 절약은 아끼는 게 아니라 지킬 걸 지키는 것입니다. 내 삶을, 내 건강을, 내 평안을 지키는 일입니다. 지금도 빠듯한 삶 속에서 어떻게 절약을 시작해야 할까요? 먼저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불안한 소비를 줄이기. 스트레스를 쇼핑으로 푸는 건 잠깐입니다. 기쁨은 사라지고 카드값만 남습니다. 이 소비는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불안을 달래는 중독일 수 있어요. 불필요한 구독 정리하기, 영상 플랫폼, 뉴스레터, 쇼핑몰 정기배송, 한 달에 23만 원씩만 아껴도 연간 수십만 원이 됩니다. 이 작은 돈들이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사는 습관부터 돌아보기. 편의점에서 하루에 5,000원 쓰는 습관, 외식이 일상이 된 습관, 카페에서 커피 마시는 게 루틴인 습관, 이것만 줄여도 한 달에 1,020만 원 절약은 금방이에요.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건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마음 공부입니다. 왜냐면 진짜 절약은 가치 있는 삶을 위해 비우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절약은 곧 마음의 선택입니다. 마음이 정리되면 소비도 정리됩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면 불안한 소비도 줄어듭니다. 내 삶을 채우기 위해 비우는 것. 그것이 마음공부 채널이 전하는 절약의 시작입니다. 2부. 왜 저축이 안 될까? MZ세대의 현실적인 딜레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저축이 중요하다는 것, 절약이 필요하다는 것. 하지만 정작 실천은 어렵습니다. 월급은 통장을 스치고 카드값은 다음 달에 나에게 맡긴다는 유행어처럼 현실은 늘 빡빡하고 미래는 멀게만 느껴지죠. 1. 정보 과잉 시대의 소비 중독. MZ세대는 태어날 때부터 정보와 광고의 홍수 속에 자랐습니다. 이건 꼭 사야 해. 지금 사야 할인받아. 남들은 다 갖고 있어. 이런 문구에 우리는 매일 노출됩니다. 문제는 이런 소비 유혹이 정체성처럼 포장된다는 겁니다. 갖고 싶은 나를 만들어주는 듯한 착각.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채우려 하면 할수록 더 커진다. 멈출 줄 아는 마음이 곧 자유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새로운 물건이 아니라 덜어내는 용기입니다. 2. 저축이 어려운 세 가지 이유. 불안한 미래에 대한 반동 소비. 오늘이 힘들고 미래가 불확실할수록 현재의 만족에 집착하게 됩니다. 오늘 즐기자는 심리가 강해지죠. 불규칙한 수입 구조, 프리랜서, 1인 창업, 플랫폼 노동 등 정기적인 월급이 아닌 삶을 살아가는 MZ세대는 계획적 저축이 쉽지 않습니다. 관계 속 소비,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비교당하지 않기 위해 하는 소비가 많습니다. 남들만큼은 써야 한다는 심리, 결국 마음의 문제입니다. 3. 절약을 가난의 상징이 아닌 지혜의 선택으로. 우리 사회는 여전히 많이 쓰는 사람을 성공한 사람처럼 봅니다. 명품, 수입차, 고급 식당. 하지만 부처님은 말합니다. 외적인 풍요는 한순간이지만 내적인 평안은 영원하다. 절약은 부족함이 아니라 자기 안의 균형을 찾는 방법입니다. 돈을 덜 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덜 쓰는 것, 불필요한 것에 낭비되는 에너지를 자기 성장과 진짜 필요에 집중하는 삶. 그게 진짜 절약입니다. 4. 당장 실천 가능한 절약 루틴 5가지. 1. 24시간 보류의 법칙. 사고 싶을 때 24시간만 미뤄보세요. 충동 구매의 80%는 이 기간에 사라집니다. 2. 하루 일무지출 챌린지. 하루에 단 1번.
아무 소비도 하지 않는 날을 만들어 보세요. 스스로 절제하는 연습이 됩니다. 3. 식비 절감 루틴. 주 3회 이상 도시락 싸기, 배달앱 대신 시장 보기. 4. 유튜브, SNS 정리하기. 광고와 소비 자극이 덜한 환경을 만드세요. 불필요한 비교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소비가 줄어듭니다. 5. 소소한 자동저축 시스템 만들기. 월급의 10%는 자동이체로 CMA나 저축예금으로 보이지 않는 돈이 가장 잘 모입니다. 6. 마음 절약이 곧 돈 절약이다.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한 번만 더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정말 필요한가? 이게 없으면 불행해질까? 이 돈을 5년 뒤 내 미래에 쓴다면 어떨까? 그 한 번의 질문이 지출을 절약하고 삶의 방향을 바꾸고 노후를 준비하게 합니다. 3부. 진짜 부자가 되는 습관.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돈이 없어 힘들다고. 하지만 정말 돈이 없어서 힘든 걸까요? 아니면 돈을 다루는 습관이 문제일까요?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 수입보다 더 중요한 건 지출 습관입니다. 이걸 모르면 아무리 많이 벌어도 그 많던 돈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1. 돈을 쥐고 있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진짜 부자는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닙니다. 버는 족족 남기는 사람입니다. 10만 원을 벌어 1만 원을 남기는 사람은 100만 원 벌고 90만 원 쓰는 사람보다 훨씬 더 부자에 가까운 사람입니다. 당신의 지출 루틴을 돌아보세요. 매일 사는 커피, 필요 없는 구독료, 무심코 쓰는 10,000원짜리 한 장이 당신의 노후를 갉아먹고 있을지 모릅니다. 2. 부자들은 어떻게 소비할까? 절약한다고 해서 무조건 안 쓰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진짜 부자들은 지출의 가치를 따집니다. 그들은 지금의 편안함보다 미래의 안정을 더 중시합니다. 즉흥적인 소비보다는 지속 가능한 삶의 구조를 먼저 설계합니다. 집을 살 때도 그곳의 가치 상승 가능성과 관리비, 세금까지 계산합니다. 물건 하나를 살 때도 이게 나에게 꼭 필요한가 자문합니다. 생각 없는 소비는 생각 없는 삶을 만듭니다. 3. 무지출 데이의 힘. 일주일에 하루 무지출 데이. 이 단순한 실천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무지출 데이는 단순히 돈을 안 쓰는 날이 아닙니다. 돈이 없어도 불안하지 않은 삶을 연습하는 날입니다. 도시락을 싸는 날, 집에서 커피를 내리는 날, TV를 보며 조용히 하루를 보내는 날, 이 하루가 모이면 당신의 자산 곡선은 완전히 바뀝니다. 4. 감정으로 소비하지 마세요. 사람은 외로울 때, 우울할 때 지갑을 엽니다. 소비로 위안을 삼지만 그 기쁨은 5분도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후회가 따라오지요. 감정 소비를 줄이는 법.
아주 간단합니다. 카드 대신 현금, 앱 대신 장부, 쇼핑 대신 산책, 소비를 멈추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5. 하루 10분, 돈을 쓰기 전에 적어보세요. 오늘 어디에 돈을 쓸지 미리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지출은 줄고 만족감은 늘어납니다. 우리는 계획 없는 소비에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당신의 재정 흐름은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노트에 이렇게 써보세요. 오늘 사용할 금액 2만원, 식사 비용 7,000원, 교통비 1,250원, 기타 지출 없음. 지출을 미리 적는 사람은 지출의 주인이 됩니다. 6. 단순한 삶, 가벼운 마음. 소비를 줄이면 삶이 단조로워질 거라 생각하지만 실은 그 반대입니다. 불필요한 물건과 약속이 줄어들면 시간이 생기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삶을 정돈하는 일입니다. 옷장을 비우면 아침 시간이 짧아집니다. 냉장고를 비우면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듭니다. 마음을 비우면 불안이 줄어듭니다. 이것이 진짜 부자의 삶입니다. 7. 돈을 쓰는 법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돈을 쓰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쓰는 이유를 바꾸자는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이 아니라 나의 가치에 따라 소비하세요. 순간의 만족보다 오랜 평화를 위해 쓰세요. 돈은 무언가를 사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내 삶을 지키기 위한 방패입니다. 당신이 지금 쓴 10,000원이 10년 뒤 당신을 지켜줄 수도 해칠 수도 있습니다. 돈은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주인이 되세요. 사부 MZ세대의 착각. 소비가 곧 자유. 바로 들어가자. 내 돈인데 내가 쓰면 안 돼요? 요즘 많이 듣는 말이죠. 돈 버는 이유가 뭐예요? 쓰려고 버는 거지. 지금 아니면 언제 써요? 돈 쓸 때 가장 행복해요. 맞습니다. 돈을 벌어 쓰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에 어떻게 쓰는가입니다. 단기적인 자극을 반복적으로 소비하면 그건 자유가 아니라 중독이 됩니다. 소비의 노예가 된 MZ세대는 태어날 때부터 광고에 둘러싸인 세대입니다. SNS 속 누군가는 오늘도 맛집에서 먹고 명품을 사고 여행을 떠납니다. 그걸 보며 나도 무의식적으로 저 정도는 써도 되지 않나? 나도 이 정도는 누려야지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그 소비는 타인이 심어준 기준일 뿐 진짜 나의 욕망이 아닙니다. 자유는 하고 싶은 걸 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아도 괜찮은 상태에서 시작됩니다. 진짜 자유는 지출의 자유. 당신의 월급에서 고정비, 구독료, 외식비, 커피값, 할인 앱 구매, 충동 결제까지 빠져나가고 나면 얼마나 남으시나요? 자유롭게 쓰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빚에, 스트레스에 묶인 삶, 그게 진짜 자유일까요? 진짜 자유는 돈을 써도 괜찮은 마음에서 옵니다. 월말에 마이너스 통장을 보며 잠 못 이루는 밤이 없다. 갑작스러운 지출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원하는 미래를 위해 오늘 조금 참고 조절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자유입니다. 소비가 자유라면 절약은 해방이다. 사람들은 절약을 답답하게 느낍니다. 하지만 진짜 절약은 내가 나를 돌보는 일입니다. 커피 한 잔 덜 마시고 미래의 나에게 선물하기, 외식 한 번 줄이고 노후의 고요한 식탁을 준비하기. 절약은 나를 억누르는 게 아니라 나를 더 잘 돌보기 위한 선택입니다. 절약은 가난한 사람의 행동이 아닙니다. 절약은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삶의 방식입니다. 돈을 쓰는 방식이 인생을 바꾼다. 지금 쓰는 10만 원이 미래의 내 자유를 10일 줄일 수 있다면 한 번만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오늘 살까 말까 고민하는 물건이 과연 나에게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그저 누구나 다 사니까라는 이유는 아닌지, 오늘 가는 맛집이 진짜 나를 위한 시간인지, 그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인증샷은 아닌지, 당신의 소비가 당신을 더 자유롭게 하고 있는가, 아니면 더 묶고 있는가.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 때문에 인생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빚 때문에 가족 관계가 무너지고, 소비 때문에 자존감이 흔들리고, 사소한 돈 문제로 친구와 틀어지는 일, 모두 돈을 제대로 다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절약은 인생의 전부가 아닌 기초 체력입니다. 이 체력이 약하면 어떤 계획도 버틸 수 없습니다. 선택할 자유 vs 선택하지 않을 자유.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 사이에서 매일 선택하고 지칩니다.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사야 후회하지 않을까? 진짜 자유는 선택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상태입니다. 그건 지출이 단순해졌을 때 가능합니다. 절약은 선택지를 줄여줍니다. 당신의 삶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무조건 참는 게 아니라 무의미한 소비에서 해방되는 것, 그게 MZ세대에게 필요한 절약의 진짜 철학입니다. 5부 노후 자산을 지키는 금융 습관, 후회 없는 노년을 위한 최소한의 방어선. 노후는 저축보다 보존이 중요합니다. 젊을 땐 얼마를 모을 것인가가 중요했다면 노년엔 얼마를 지킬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해집니다. 목돈을 굴리겠다고 위험한 투자에 뛰어드는 순간 평생의 땀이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노년의 재산은 공격이 아니라 수비가 핵심입니다. 고정비용 줄이기는 최고의 금융 전략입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비용을 체크해보세요. 불필요한 보험, 쓰지 않는 구독 서비스, 너무 큰 집의 관리비.
이런 고정비만 줄여도 매달 수십만 원씩 절약됩니다. 절약은 단순한 인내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연금은 존버가 답이다. 국민연금이든 개인연금이든 일찍 찾을수록 손해입니다. 가능한 한 늦게 오래 받는 것이 이득이에요. 연금은 생존 리스크를 방어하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현금 흐름을 끊기지 않게 설계하세요. 월세 수익, 소액 배당, 간단한 알바 소득 등 은퇴 후에도 소소하게 돈이 들어오는 구조가 중요합니다. 들어오는 돈 없이 쓰기만 하는 구조는 생각보다 빨리 자산을 갉아먹습니다. 절대 자녀에게 다 주는 것은 금물입니다. 자녀가 아무리 잘해도 경제적으로 독립한 후엔 당신도 당신의 삶을 지킬 권리가 있습니다. 자식에게 전부 물려주고 본인은 아무것도 없는 노년, 생각보다 더 고독하고 위험합니다. 돈 이야기를 금기시하지 마세요. 자녀들과도 배우자와도 돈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꺼내야 합니다. 숨기고 미루다가 큰일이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된 자산과 정직한 대화는 남은 삶의 안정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건강보험, 노인 장기요양보험 꼼꼼히 챙기기. 건강은 언제든 흔들릴 수 있어요. 병원비는 은근히, 그러나 무섭게 자산을 갉아먹습니다. 제도가 있다면 활용하세요. 국가가 도와주는 것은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빚은 절대 금물. 노년에 빚을 지는 건 눈덩이를 안고 언덕을 오르는 일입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이어도 다시 갚을 체력도 여력도 없을 수 있어요. 빚 없는 삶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친절한 금융 사기꾼을 조심하세요. 이건 무조건 되는 투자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식보다 제가 낫죠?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일수록 경계해야 합니다. 당신이 이야기할 상대를 찾고 있다는 걸 노리는 사람들입니다. 자산보다 중요한 것은 평온한 마음입니다. 결국 노후의 행복은 가진 돈보다 덜 걱정하며 사는 마음에서 옵니다. 걱정 없는 돈이 아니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지향하세요. 금융 습관은 당신의 평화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육부 절약이 곧 존엄이다. MZ세대의 짠내 나는 선택들. 절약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존엄을 지키는 생존의 방식이 되었습니다. MZ세대는 남들과는 다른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삼고시대, 무엇 하나 쉽게 벌리지 않는 세상 속에서 절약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금전적 행동을 넘어 자기 존중, 자기 보호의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짠돌이, 짠순이라고 부르면 서러울 일. 이제는 소비 자존감을 가진 사람이라는 말이 더 어울립니다. 1. 무지출 챌린지, 유행 아닌 생존 습관. 커피 한 잔, 편의점 한 끼도 이젠 하루하루 치열한 선택입니다. 한 달 무지출 도전. 이제는 유튜브와 SNS에서 수많은 MZ들이 이를 일상 루틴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월세, 대출, 생활비로 휘청이는 통장 속에서 하루 지출을 없애는 건 나를 지키는 힘입니다. 소비 유혹이 넘치는 세상에서 지름을 참아낸 하루는 존엄과 자존심을 지킨 날입니다. 2. 소비를 절제하는 것이 트렌드가 된 시대. MZ는 트렌드에 예민한 세대이지만 이젠 소비를 줄이는 것 자체가 새로운 트렌드입니다. 미니멀 라이프, 무소유 미학, 이 모든 건 결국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를 묻는 일입니다. 브랜드가 아닌 나만의 기준을 소비 중심에 놓기. 그것이 진짜 자기답게 사는 삶이라는 것을 MZ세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3. 식비를 줄이는 것은 건강도 지키는 일. 아침엔 집에서 간단히 오트밀, 점심은 도시락, 저녁은 냉장고 털기. 짠내 나는 루틴 같지만 실은 건강과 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현명한 전략입니다. 식비를 줄이려다 보니 가공식품 대신 직접 요리하고 배달 대신 걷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절약 그 자체이기도 하지만 몸을 아끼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몸을 아끼는 것이 곧 삶을 존중하는 길입니다. 4. 적은 돈을 예쁘게 쓰는 기술. MZ세대의 절약은 무조건 안 쓰는 것이 아니라 쓸 곳에 제대로 쓰기입니다. 쿠팡 대신 중고마켓, 신상 대신 리폼, 외식 대신 셀프 요리. 이런 선택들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을 아껴야 할 이유가 분명해서입니다. 이제는 아낀 돈으로 주식을 산다. 절약한 금액만큼 적금 통장에 자동이체. 이런 루틴을 삶 속에 녹이고 있습니다. 5. 절약은 고립이 아니라 연대의 방식. 함께 무지출 챌린지를 하고 짠내 나는 레시피를 공유하고 함께 저축 목표를 세우는 것. 이 모든 건 단순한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절약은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끼리의 연대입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절약도 함께하면 외롭지 않다. 절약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안한 세상 속에서 나를 지키는 가장 똑똑한 선택입니다. MZ세대가 우리가 아끼는 이유는 가난해서가 아니라 존엄하게 살고 싶어서입니다. 절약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